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신명기 22장 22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공동체 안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범죄들에 대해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하나님께서 자세하게 기준을 세워주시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것은 죄로 말미암아 벌어지게 되는 관계를 무너뜨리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라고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성적 범죄를 저지른 이들에 대해 죽음으로 값을 묻게 되는데 이것을 묵인해버리면 이것은 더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가게 되고 결국 공동체가 무너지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게 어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의롭게 여김을 받았지만 여전히 사망의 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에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되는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날마다 말씀의 거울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혹 악의 모양이라도 없는지를 살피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악을 제하고 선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 먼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성결꽃보다 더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셨는데 여전히 의에 대하여 죽고 죄에 대하여 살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 저희 자신들을 돌아보고 기도를 통하여 회개하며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며 오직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닮아 선한 능력으로 온전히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인 환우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망의 권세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끊어져 버렸음을 잊지 않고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내일 주일 영과 진리로 예배드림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온전히 회복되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밝히 깨달아지는, 또한 마음판에 깊이 새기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영원히 선한 목자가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